아니, 우리 부부도 애인 사이세요? 부부 사이세요? 거든요. 와이프만 적극적일 뿐입니다. 아이고, 여기도 사장이 계셨네. 아, 결혼 안 하셨어요? 아, 총각이에요? 아. <laughs> 아니, 그 여자친구는 있으세요? 없으세요? 그 대한민국 아가씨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등산복 입는 총각이에요. 결혼하셨죠? 아니에요? 왜? 왜 배드민턴 바닥에 동전 떨어졌지? 야야, 주워, 주워. 아, 그걸 왜 아저씨가 주워요? 그러니까 장가를 못 가죠. 아니, 그게 100원짜리 목숨을 걸어요, 아저씨. 그 애들 옆에 배드민턴 애들한테 용돈 좀 주시지, 그거를 왜 애들 걸 뺏으세요, 아저씨. 아, 나 이 탈색머리 아가씨. 이 라코야, 왜 이렇게 머리를 흔들어? 어머? 괜찮아요? 아니, 아가씨 말고 바닥. 살살 떨어져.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힘이 없어. 우리 청자켓은 몇 살이에요? 20살? 딱 20살? <laughs> 아, 머리 좀 어떻게 해봐. 머리가 어디 사극에 나오는 대역죄인 같아 지금. 자, 내리시면 발밑에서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안 나옵니다. 안 나와, 안 나와. 예수가 시골에서 왔나. 전 세계를 다녀봐라. 에어컨 나오는 놀이기구가 있나. 에어컨이 나오면 뭐하냐 이 바보야. 차가 오픈카인데. 오픈카를 타봤어야 알지. 야, 오늘 솔직히 근로자의 날이라 손님들 그렇게 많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아르바이트를 되게 조금 불렀는데 너무 많네 손님이. 저기 죄송한데 혹시 밑에 타고 싶은데 돈 없어서 못 타시는 분들 계세요? 오늘 근로자의 날인데. 예, 지금 손 드신 분들은 업장 밖으로 좀 나가주세요. 부탁드릴게요. 아이고, 저 밑에 우리 어머님들 저 하트 머리띠 하신 거. <laughs> 안녕하세요. 우리 엄마가 저러면 난 집 나가야지. 너무 귀여우세요. 머리에 와이파이 두 개 뜬 것 같아요.
아니 그러면 거기 염색머리랑 둘이 탄 거야? 이렇게 셋이? 남자 하나에 여자 두 명? 이야. 근데 솔직히 아가씨들 얼굴 보니까 부럽진 않네요. <laughs> 웬만하면 그 우리 탈색머리 총각한테는 잘해야 돼, 총각. 알았지? 어? 잘해줘. 어차피 맞짱 떠도 네가 져. <laughs> 아니 우리 노란색 반팔 총각은 몇 살이에요? 27, 그지? 야, 27살인데 20살짜리 데리고 다니는 거야? 아이 도둑놈. 작년에 만났으면 넌 철컹철컹이야 그냥. 자, 고생들 했습니다. 이제 정리하러 갈게요. 마지막. 아, 너 줄무늬 옷 입으라고. 너 왜 자꾸 아저씨 겨드랑이를 보여줘. 안 돼. 넌 20살이고 아저씨는 내일 모레 뭐 50살이야. 아까 아저씨가 그 땡땡이랑 친구 있어서 얘기 못한 건데 솔직히 셋 중에 네가 제일 이뻐. <laughs> 너도 알지? 너 일부러 그거 알고 걔들이랑 다니는 거지? <laughs> 아, 나 이 부부 진짜. 아, 좀 사모님 좀 한번 챙겨줘요. 저 아저씨가. 야, 이 두 분 보니까 얼마 전에 그 부부 생각나네. 그 부부 두 분이 타셨거든요. 사모님이 되게 이렇게 매달리는데 결국엔 안 잡아줬어요. 근데 옆에 모르는 아가씨가 떨어지니까 잽싸게 잡는 거 있지. 남자라. 마지막 우리 줄무늬. 야, 너 바지 인간적으로 너무 땡겨 올려 입은 거 아니냐? 아, 나 이 아저씨가 진짜 사모님 끝까지 안 잡아주네. 이리 와요. 사모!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여성 상위 시대인가? 아니, 사모님. <laughs> 아, 너무 적극적이니까 사장님이 안 잡아주는 거 아니에요. 자꾸 왼손이지 부적절하다니까요. 이런 씨름 선수가 왜 삿발을, 어머, 나쁜 놈. 야, 옆에 줄무늬가 잡고, 어머, 언니 이리 오세요. 저 친구 없어요. 야, 줄무늬 착하다. 이건 또 왜, 야, 반바지 질문 있으면 얘기해. 손 들지 말고. 뭐가 궁금한데 또. 어머, 이건 또 어느 동네 비보이야 이거. 안녕하세요. 절 받으세요. 절 받으세요. 저 비보이입니다. 어제 부처님 오는 날인데 절을 못했어요.
절 받으세요. 전 108배가 하고 싶으니까요. 어머, 절 받으세요. 어제는 부처님 오신 날이었으니까요. 예예, 또 야, 탈색머리 넌 또 왜 그래? <laughs> 어머, 안녕하세요. 같이 우리 맞절해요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가느냐고 수고들 했고요. 내리실 때 앉아있다 문